안녕하세요. 컬러랑의 살찐양입니다. 사월 아트 챌린지는 피시앤칩스 음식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어, 음식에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요. 접시를 가볍게 하는 게 조-, 좋을 것 같아서 선으로만 했는데, 그래서 처음에 연습은 제가 흰색 종이에 그리면서 접시를 채색 안 하니까 조금 허전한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이번에는 색깔이 있는 종이, 색지에다가 그려보려고 합니다. 여러 색이 한꺼번에 묶여있는 종이 중에서 이제 하나, 어, 골라보았습니다. 어, 여섯 개에서 일곱 개 막 이렇게 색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섯 개, 일곱 개로는 요거는 좀 채색하기가 모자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이 색 소개해 드리면서 그려보려고 합니다. 네, 스케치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다운 받아서 출력하실 수도 있고 저희가 이미 이제 좀 출력해드린 종이로 보내드리기도 하는데요. 어, 요런 음식 같은 경우에는 외곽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좀 그려보실 때에도 오히려 편안하게 외곽이 완벽한 직선도 아니고, 어, 조금 형태가 사실 달라져도 크게 티가 나지 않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요. 좀 더 편안하게 스케치부터 해보셔도 좋고 또 그대로 이 스케치가 되어 있는 것들을 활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일단 아마 흰색 종이에 했을 때보다 좀 다르긴 한데요. 색지에서의 장점은 흰색을 칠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흰색이 많이 섞여 있는 파스텔 톤도 생각보다 굉장히 발색이 진하고 예쁘게 나온다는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골든선 삼백 번으로 전체적으로 좀 밝은 데서부터 뭐 어두운 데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좀 잡아보려고 합니다. 어, 이 튀김, 흰살 생선을 튀긴 맨 위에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요 감자튀김이 어쨌든 전반적으로 굉장히 비슷한 색깔이기 때문에요. 이 두 가지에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형태를 잡는 느낌으로 같이 그려보려고 합니다. 근데 물론 여기 이제 하다 보면은 요 진한 부분이 없어지기 때문에요. 여기 진한 부분을 제가 천구백이십 번으로 같이, 그러니까 두 가지 톤을 사용하는 거죠. 요 진한 색이 없어지지 않도록 미리 잡아두면서 요 색깔로 삼백 번으로 같이 그려보도록 합니다. 어, 그래서 이 두 가지 색으로 삼백, 천구백이십으로 같이 먼저 제일 어두운데 밝은데 구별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생선과 감자튀김에 모두 다 필요한 부분에 다 같이 해둘 거고요. 하시면서 전체적으로 채색이 들어가는 것을 백 퍼센트 완성이 아니고 백 퍼센트 어둡기도 물론 아닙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공간을 비워두셔서요. 조금 더 밝은 색 또는, 어, 주황색까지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요. 다른 색을 혼색할 수 있도록 공간을 좀 남겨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감자칩도 그렇고 피시앤칩스 생선 튀김도 마찬가지로 그 이게 굉장히 매끄러운 표면이 아니기 때문에요. 긴 선으로 한 번에 다 채색하시기보다 어, 요거는 조금 더 짧은 선들을 여러 방향으로 쓰셔가지고요. 이 끝이 오히려 맺히기도 하고 좀 울룩불룩한 느낌이 나도록 직선보다는 약간씩 휘는 곡선, 여기가 이렇게 돌아 들어간다면 이 방향의 선들, 그리고 이 위에서 이제 파슬리가 뿌려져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남겨놓고 채색을 하기는 하는데요. 뭐 여기서 굴곡이 있게 이렇게도 칠해보시고 이렇게도 칠해보시고, 그 대신에 어, 이 종이 자체가 좀 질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선이 오히려 막 선 느낌이 많이 난다기보다 이 부슬부슬하고 아주 매끄럽지 않은 표면 질감을 오히려 더 잘 표현해 주기 때문에요. 그 막 선이 예쁘게 찹찹 차곡차곡 나오는 것보다 어, 조금 이렇게 좌우로 막 칠하시더라도 면이 채워지고 전체적으로 색감이 더 잘 드러나도록, 그래서 조금은 일부러 뭉치는 듯하게 채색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다음에 망고색입니다. 삼백십 번 색이고요. 아무래도 요거는 주황빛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섞, 어, 전반적으로 물론 색을 섞지만 넓은 부분보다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곳들, 뭐 여기 주변, 뭐 요 앞쪽, 그래서 모든 색을 혼색하실 때 전체적으로 다 섞지 않아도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이제, 어, 기본이 되는 색들을 넣어 놓으셨기 때문에요. 빈 공간에 사이사이의 빈 부분에 또 다른 색감을 조금 더 더해준다 하는 느낌으로 혼색을 해주시고요. 어, 백 퍼센트 완성 아니죠. 물론 끝날 때까지 계속 여러 번 색을 덧칠하고 수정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요. 전체적으로 완성도를 높인다라는 생각으로 채색을 해주셔야 좋습니다.
그 이제 영상에서 많이 보는 것들은 사실 굉장히 프린트 찍듯이 여기서부터 완성해서 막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데요. 음, 이제 물론 많이 해보시고 늘 하시는 익숙한 소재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에는 어느 정도의 색감, 어느 정도의 명암 이런 것들이 어, 이렇게 익숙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그려도 사실 무리가 없지만 어, 저 지금 저희처럼 연습하는 단계에서는 좀 어렵습니다. 여기를 조금 가볍게 하고 싶어도 시작을 너무 세게 해놓으면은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게 되고요. 또 수정 또한 어렵고 전체적으로 좀 앞에 있는 것, 뒤에 있는 것 이런 거 분위기 낼 때에도 어, 혼돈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서요. 지금은 전반적으로 이 색깔이 지금 필요한 곳에 다 색을 찾아서 어, 사용해 보는 것, 그래서 전체의 그림 분위기를 완성하는 것에 자꾸자꾸 더 음, 중심을 두고 중점을 두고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이 색깔을 쓸 때 여기 이제 뭐 샐러드 위에 파프리카에도 이 색이 필요하다 그러면 같이 미리 좀 진하게, 여기는 여러 번 채색하기가 어렵기 때문에요. 이제 영역이 좁으니까 그래서 미리 채색을 해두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너무 그림과 가까이에 붙어서 자꾸자꾸 이거를 이제 아무래도 색연필을 짧게 잡다 보면 물론 진하게 쓸 수 있지만 그 자세가 그림과 가까워지고 앞으로 쏠리면서 전체의 그림 분위기를 보시기가 어려울 때도 많거든요. 그래서 연필은 항상 중간 정도를 잡으시고 좀 뒤로 나와서 아니면 중간중간에 그림을 한 번씩 뒤에서 관찰해 보시면서요. 전체적인 분위기들을 찾아가시면 더 좋습니다. 물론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사실 풍경화가 아니기 때문에 뭐 굉장히 앞에 있고 뒤에 있고 뭐 이런 긴 원근감을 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그림을 그려나가는 방법들을 또 꾸준히 연습을 해두시면, 좋은 방법으로 좋은 습관으로 연습해두시면 더 좋습니다. 여기 메인에 있는 맨 앞에 있는 이 감자튀김 같은 경우에 이 위에 생선이 올려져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진하게 어두움이 잡히고요. 여기 윗면도 빛 받는 면, 여기도 빛 받는 면이기 때문에 어, 둘 다를 충분히 밝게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 번 Burnt Sienna입니다. 어, 얘도 색감이 살짝 진한데요. 여기 어두운 부분에 보시면 너무 좀 빨간 느낌이 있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두운 부분에 전체적으로 색을 더해 주셔서 조금 힘있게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감자튀김 같은 경우에 요렇게 끝부분들이 좀 색감이 진해지기도 하고요. 튀김도 약간 튀어나온 부분들이 진한 색 느낌이 있기 때문에 요 색을 쓰시면서 중간 톤입니다. 아까 아주 어둡게 좀 더 진하게 잡아놓은 부분, 밝게 잡아놓은 부분에 중간 부분을 메워서 조금 탄탄하고 또 자연스럽게 연결한다라고 생각하셔서요. 직선보다는 요때부터는 살짝 선들을 이렇게 둥글둥글 굴리시면서 사용을 해보시면 직선으로 채우셨을 때보다 훨씬 더 볼륨감 있게 색이 차기도 하고요. 여러 방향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요철이 있는 종이에서도 그 골지 사이사이로 색을 잘 밀어 넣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선 옐로우 백 번입니다. 어, 빛 받아서 밝은 부분 맨 위에 부분에 이제 가볍게 색감을 얹어 보시고요. 제 색연필을 좀 짧게 잡고요. 세워 잡으셔서 요런 팝, 얹어져 있는 피망일까요? 파프리카일까요? 요 색감이 예쁜 야채 있는 채소에, 어, 진하게 써주세요. 어, 여러 번 혼색하시는 것보다 그냥 단일색으로 굉장히 진하게 또 채도가 높게 표현이 되는 것들이 더 선명하고 또 맛있어 보이게 됩니다. 여기 보이는 이제 레몬의 단면에 제가 살짝 망고 색을 추가하고 있는데요. 너무 진하게 되면은 마치 오렌지 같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슬슬 선이 조금 지나가는 정도. 그리고 빛을 비껴받는 표면, 표면의 느낌 정도만 표현해 주셔도 좋습니다. 어, 시-, 바질색입니다. 바질 색깔로 여기에 이제 그 샐러드들을 하려고 하는데요. 보시면 여러 개가 이렇게 겹쳐져 있고 뒤집어져 있고 튀어나와 있고 합니다. 그래서 더 복잡하지만 그런 부분들은 좀 생략을 하고요. 먼저 크게 앞쪽에 보이는 잎부터 시작을 하시면 좋습니다. 얘가 요 앞에 보이는 이렇게 여기로 들려있는 느낌이다. 그러면 여기 먼저 그리셔서 어두운 데 먼저 표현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꺾어져 있기 때문에 위쪽이 밝고 밑으로 내려가면서 어두워지니까요. 요 느낌을 내주시고 난 다음에 음, 천팔백 번 연두색으로 섞어서 어두워지는 부분까지 같이 오세요. 그리고 이렇게 휘어지는 방향에 맞춰서 사용해 주시면 더 좋고, 어, 날카롭고 정갈한 선보다, 어, 좀 더 굵직하고 이렇게 좌우로 막 비비면서 문지르는 선들이 더 입체감 있게 표현됩니다. 맨 마지막에 노란색도 좀 사용을 할 거니까요. 더 밝은 연두색은 노란색, 혼색을 통해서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더 밝은 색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더 많은 색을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근데 이제 두 가지 색감의 조화가 항상 굉장히 싱그럽게 나와서 그 선명한 초록의 느낌을 표현해 줘서요. 어, 요런 거에서는 좀 그 두 가지 색을 충분히 한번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크게 크게 눈에 보이는 것들, 가장 쉽게 눈에 드러나는 여기 이렇게 늘어져 있는 것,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꺾어져 있는 것들, 그래서 미리 어두운 부분부터 진한 색을 넣어 두시면서요. 어, 형태를 찾아 놓으시면 그 다음에 밝은 색을 섞기도 쉽고, 어두운 데는 기존에 사용한 색보다 더 어두운 색으로 가면 되기 때문에요. 전체적으로 약간 요 덩어리 덩어리 한 장 한 장 완성하시는 느낌은 분명히 있지만 좀 어두운 데부터 시작하셔서 밝은 색으로 넘어가는 순서대로, 순서로 채색을 그렇게 순서를 바꿔서 한번 해보세요. 너무 색이 단조롭다라고 느껴지신다면 요 오렌지 색도 조금 부분 부분 사용을 해주시고요. 초록의 다른 색들도 전체가 아니시더라도 뭐 약간 이 채소들의 끝부분 네, 조금 써주셔도 좋습니다. 어느 정도 여기도 어둡기가 나왔기 때문에요. 이제 요 바질 색감으로 마찬가지로 요거를 이용해서 여기 파슬리를 뿌려져 있는 파슬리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특히나 짧고 굵은 선을 이용해 보시고요. 어, 원래 예시에 나와 있는 것보다 뭐 조금 더 넉넉하게 뿌려주셔도 좋고, 채색하시면서 좀 겹쳐지기도 했기 때문에 적절하게 <laughs> 그려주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다 예시랑 똑같이 하려고 하다 보면 이거 작은 영역이고 이게 조금 뭐 다르게 그려진다고 해서 큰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자유롭게 위치가 좀 달라지시더라도 부담을 내려놓고 그려보시면 좋고요. 다만 이게 너무 깨처럼 균일하지 않게 뭐 얇은 선으로 조그맣게 뿌려지는 것도 있고 조금 넓게 뿌려지는 것도 있고 해서 모양이 다 똑같이 찍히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그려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밑색에 노란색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밝은 초록으로 표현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데요. 오히려 자연스럽게 나오기 때문에요. 그려놓으시고 요 사이사이는 한 번 더, 어, 색감을 메워주셔도 좋습니다. 뒤에 소스 그릇이 있는데요. 자, 위에 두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께도 슬쩍 잡아주시고요. 어, 요 소스 볼 하실 때에는 이제 반짝이는 물체이기 때문에 하이라이트를 생각보다 넉넉하게 남겨놓고 가시는 것, 그 다음에 이게 접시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요. 선들도 좀 그런 방향, 움푹 파여있는 형태를 따라가는 방향으로 사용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어, 특별하게 혼색하지 않고 지금 딥씨입니다. 천삼백이십 번 그대로 활용할 거라서요. 좀 연하게 진하게 필압에 좀 더 신경 쓰면서 그려보세요. 접시 끝부분에 조금 색감을 더해주고요. 이게 회색 종이이기 때문에 흰색을 사용해서 요 반짝이를, 반짝이는 부분을 조금 채색을 한 번 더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요 경계 부분에 색을 칠해주셔서요. 이제 부드럽게 풀어주셔도 좋고, 다 균일하게 진해질 수는 없으니까요. 여기 안에서 사용하셨던 색감으로 전체 테두리를 그리듯이 좀 끊어서 부분 부분 해주셔야 더 자연스럽습니다. 어, 요 소스에 살짝 어두워지는 부분만 이렇게 가볍게 색을 넣어주고요. 요거는 공공이공 이십 번 색입니다. 요 치즈 같은 그런 색감이 나와서요. 오히려 이렇게 좀 색깔 있는 종이에서는 요런 밝은 색의 소스류들, 오히려 이렇게 색감 있는 종이에서는 파스텔 톤 색들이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요. 좀 편안하게 또 밝은 색의 물체들을 그려보시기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볍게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커피빈이 조금 진하기는 한데요. 어, 전체적인 접시의 라인들, 그다음에 요 밑에 생기는 그림자들 같이 표현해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하나의 물체 안에서는 이제 경계를 좀 부드럽게 풀어주시는 것이 좋고요. 요 밑에 있는 감자튀김이랑 생선튀김은 서로 다른 물체이기 때문에 경계를 조금 명확하게 나눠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림자가 시작하는 부분에서 진하고 외곽으로 나올수록 부드럽게 풀어지도록 표현해 주시고요.
이제 이렇게 타고 올라가게 됩니다. 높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위에 그림자 진하게 한번 해주시고요. 위에 나중에 갈색으로, 어, 사용하셨던 색 중에서 부드러운 색으로 한번 더 이렇게 펴줄, 색을 펴준다? 네, 한번 더 덧칠해 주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 색이 굉장히 지금 진하기 때문에 너무 세게 들어가시면 다 탄, 타버린 음식처럼 또 느껴지실 수가 있으니까요. 어둠을 하실 때에 그런 부분들 조금 주의해 주시고 중간 갈색을, 중간 단계의 갈색을 더 많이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 그늘과 그림자를 표현하실 때 이미 밑색깔이 많이 들어가 있고 노란색도 칠해져 있기 때문에요. 어, 다른 부분에서 좀 빠르게 채색을 하셨다면 천천히 속도를 줄이시고 굉장히 미끄러지면서 조금 얇은 선들이 나오기 때문에요. 천천히 차분하게 선들을 밀착하고요. 그 힘의 세기를 좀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갑자기 확 진하게 나오면서 너무 진한 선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조금 수정하기가 어렵기 때문에요. 이때는 좀 느긋하게 천천히 면을 채워주세요. 밑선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요. 이제 짧게 짧게 끊어서 가시기보다 이때는 밑에 있는 선들을 의지하셔서 한 번에 길게 가는 선들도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하시다 보면은 이제 조금 벗어나시더라도 뭐 크게 무리가 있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짧게 끊어서 천천히 가는 거 말고 쭉 한 번에 가는 선들을, 어, 충분히 활용해 보세요. 길게 쓰는 선, 짧게 짧게 둥글리는 선 여러 번 겹쳐 칠하면서 울퉁불퉁하게 표현되는 면들에 집중하셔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시고 난 다음에 비슷한 소재를 찾아서 한번 더 그려보시면 더 느낌이 명확하기도 하고 잊어버리지 않게 되기도 합니다. 한 번에 꼭 다 완성하지 않으셔도 좋고요. 매일매일 끊어서 좀씩 사월 한 달 동안 천천히 표현을 해보시고요. 똑같은 색이어도 필압에 따라서 또는 그리고 색을 사용하는 순서에 따라서 다른 느낌의 색들이 나오기 때문에요. 어딘가 눈에 잘 띄는 곳에 그림을 붙여두시거나 펼쳐주시고 그 사용하는 일정 색들만 딱 꺼내놓으신 다음에요. 여러 번 조금씩 천천히 여러 번 겹쳐서 색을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이번 챌린지 그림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